시그널이 약하거나 아예 시그널이 안 잡히시나요? TV를 rescan하라는 말이 화면에 나오나요? 이 채널이 지금 주파수를 이동 중입니다. 이런 메시지를 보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의 지역 방송이 방송 주파수를 바꾸는 것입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안테나를 통해 공중파로 무료 시청하셨나요? 여러분이 시청하던 채널 넘버는 달라지지 않고 그대로이니 안심하시기 바랍니다. Rescan은 아주 쉽습니다. 예전보다 더 많은 채널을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. 리모컨을 TV를 향해 드신 후 setup이나 메뉴 버튼을 누르세요. 스크린에 있는 instruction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. 리모컨 화살표를 따라 채널 버튼을 누른 후 안테나를 선택하고 auto 프로그램을 air로 누르면 스캔이 시작됩니다. 맨 처음 이사해서 TV를 세팅할 때와 같은 방법입니다. 방송 주파수를 바꾸게 될 때마다 rescan을 하시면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. 아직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셨다면 fcc.gov/tvrescan을 방문하시거나 1888 call FCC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.